여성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건강따라잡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요실금과 과민성 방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재원 의학전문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실금하고 이 과민성 방광, 이게 특히 여성들에게 많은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요실금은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이렇게 새는 것을 말하는데요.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올 수 있지만 특히 중년 여성에게 많습니다. 남성은 4%가 가지고 있는 반면에 여성의 한 20, 30% 정도가 가지고 있고요. 그 폐경을 전후로 그 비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 소변을 참지 못하거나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과민성 방광은 성인 남녀 10명 중 2명인 23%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된 바 있습니다. 남성이 19%, 여성이 25%로 역시 여성에게 많습니다. 몇 년 전부터 요실금 증상이 생긴 40대 여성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소변이 찔끔찔끔 새기 때문에 외출할 때 패드를 꼭 챙겨야 했습니다.
달리기 할 때나 줄넘기 할 때나 이럴 때 나도 모르게 또 많이 웃을 때, 웃을 일이 갑자기 있는데 많이 웃을 때 준비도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는 편이 많죠.
소변이 새는 요실금은 크게 복압성 요실금과 절박성 요실금으로 나뉘는데 이 여성은 전형적인 복압성 요실금에 해당합니다. 요도와 방광을 지지하는 골반의 근육이 약해지거나 요도의 기능이 떨어져 생기는 것으로 기침이나 재채기, 줄넘기, 무거운 것을 들기 등 배에 힘이 가해져 복압이 높아지는 상황에서 요실금이 나타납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반복되는 임신과 출산이 골반 근육을 약화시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실금의 주요 원인은 임신, 출산, 그리고 또한 자궁을 제거하는 수술, 폐경 등이 원인이 될 수 있고, 과도한 비만이나 변비도 원인이 됩니다.
절박성 요실금은 갑자기 소변이 급해 화장실에 가다가 소변이 새는 것으로 소변이 자주 마려운 빈뇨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광에 소변이 다 차지 않았는데도 소변을 내보내기 때문인데 나이가 들면서 방광과 대뇌의 협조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주 원인입니다. 요실금 증상은 없지만 절박뇨나 빈뇨 증상이 있다면 과민성 방광에 해당합니다. 특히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 과민성 방광이 잘 생깁니다.
카페인 자체가 이제 방광 근육을 자극하는 그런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은 방광이 굉장히 활동성이 증가하게 돼서 소변을 자주 보게 되고 소변을 참지 못하게 되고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장실을 자주 가는 편이잖아요.
네.
그럼 어느 정도 자주 가야 이상이 있는 건가요?
네, 우리 몸에서 배출되는 소변은 하루에 한 2리터 정도가 됩니다. 근데 방광은 소변이 한 300에서 400ml 정도 차면 화장실에 가라는 신호를 보내거든요.
네.
따라서 5번에서 6번 정도 화장실을 가는 것이 정상이고요. 8번 이상 가게 되면 빈뇨라고 합니다. 또 자주 가는 것뿐만 아니라 야간에 소변을 보기 위해서 2번 이상 깬다든지 아니면 소변을 참는 능력이 떨어져서 급하게 가야 한다든지 하는 것도 비정상입니다.
네. 그렇다면 요실금하고 과민성 방광하고 동시에 한꺼번에 생기는 경우는 없습니까?
네, 물론 많이 있습니다. 요실금 같은 경우도 아까 복압성과 절박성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두 가지가 같이 나타나는 혼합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요실금과 과민성 방광이 같이 있는 경우도 흔한데요. 빈뇨나 절박뇨를 가지고 있는 경우 한 절반 정도에서는 절박 요실금이 같이 동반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 치료를 꼭 해야지만 되는 건가요?
네, 복압성 요실금은 이제 활동량이 많고 사회생활을 많이 하는 경우는 치료를 받는 쪽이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이제 본인이 불편하지 않으면 꼭 치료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절박성 요실금과 과민성 방광 같은 경우는 삶의 질을 심하게 떨어뜨려서 우울증 발생 빈도가 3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절박성 요실금은 원인 중에 이제 뇌신경 질환이 있을 수 있어서 이런 질환이 있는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받습니까?
복압성 요실금이 심한 경우는 수술이 유일한 치료법입니다. 약해진 골반 근육을 당겨주는 이런 수술인데요. 외래에서 한 20, 30분 정도면 간단하게 시술받을 수 있습니다. 심하지 않은 경우는 이제 괄약근을 강화시키는 운동, 케겔 운동이라고 하는 항문 조이기 운동을 꾸준히 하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절박성 요실금은 수술이 효과가 없기 때문에 수술보다는 생활습관 개선이나 약물 치료가 우선시되고요. 과민성 방광의 치료는 바로 소변을 참는 것인데 흔히 소변을 참으면 병이 든다는 그런 속설이 있지만 틀린 얘기입니다.
네.
소변이 마려우면 한 20분 정도 참았다가 화장실에 가시고요. 한 2주 간격으로 이 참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재원 기자 잘 들었습니다.